그라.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시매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에서 매일 기쁨의 고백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만나는 사람들과의 만남이 늘 행복하고 우리가 생각했던 혹은 계획했던 일들이 뜻대로 이루어지면서 그 마음의 기쁨을 늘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 참 행복해 보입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경험하는 슬픔의 문제를 늘 떠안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떨까요? 상대적으로 불행한 사람이다 라고 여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고 또 내가 계획했던 것이 뜻대로 성취되어지는 것만을 기쁨의 이유라고 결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기쁨의 이유, 거기에는 항상 무엇이 있을까요? 복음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그곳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로 인한 기쁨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밝히 말씀해 주신 진리 안에서의 기쁨이 있습니다. 또 주님께서 행하신 수많은 표징들을 통하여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일상 속에서 일그러지고 부족하고 깨어지고 모자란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의 역사 안에서 회복됨을 통하여서 우리의 슬픔이 탄식이 변하여 기쁨 되게 하시는 바로 그 놀란 변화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특별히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의 모습도 이 기쁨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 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때 슬픔이 탄식이 변하여 기쁨 된다는 사실은 여러 사건을 통해서 이미 증명된 바 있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진 사건은 기쁨이 상실된 인간의 삶을 잘 대변해주는 풍경이죠. 그렇게 기쁨의 이유가 떨어진 그곳에 예수님이 계셨고 예수님은 곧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는 기적을 행하심을 통해서 이전보다 더 큰 기쁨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에 만족이 없는 여인, 수가성 우물간 여인의 삶에 예수님께서 찾아가셨습니다. 장벽을 뚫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 이방의 땅, 오히려 이방인들보다 더 이방인처럼 여겼던 그 사마리아 땅을 밟고 예수님은 한 여인을 만나심을 통해서 그 여인의 삶의 기쁨을 회복하시죠. 사람들과 철저히 거리를 두었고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는 도무지 기쁨을 누리지 못했던 한 여인, 심지어 남편도 여럿 바꾸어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남편에게도 만족을 찾지 못했던 이 여인의 삶이 기쁨으로 바뀝니다. 그 기쁨의 현장에 누가 있습니까? 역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수가성 우물가 여인을 만나고 다시 갈릴리로 오셨을 때 왕의 한 신하를 만나는 것에 관해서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의 삶 가운데 슬픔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자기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심각한 질병을 앓고 있는 이 아들의 문제를 예수님께 가지고 나오기 위하여서 이 아버지는 예수님을 함께 가버나움에 가자고 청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아비의 믿음을 보셨죠? 그리고 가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그 아들의 나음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 가운데 있는 슬픔, 걱정, 염려, 탄식의 문제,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되어졌고, 이는 기쁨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되 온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게 된 사건에 관해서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요한복음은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을 회복하시는 주님에 관해서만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의 삶의 기쁨이 회복되어지기까지 그 기쁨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도 우리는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수가성 우물가 여인은 자신에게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동네 사람들에게로 가서 무엇합니까? 증언하죠. 여러분, 여기에 아주 중요한 원리가 하나 있습니다. 이 여인이 기쁨을 회복하기까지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무엇을 알았을까요? 내 앞에 있는 이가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동안 무엇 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수를 만난 겁니다. 그분의 말씀을 들은 겁니다. 이것을 오늘날 현대 기독교 신앙의 용어로 바꾸자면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배입니다. 이 여인은 그 우물가가 여인에게 있어서 예배의 현장이었습니다. 그 예배의 현장인 우물가에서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났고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자기 내면의 실체가 드러났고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나아가 동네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시라고 기쁘게 나아가 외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종교적이고 관례적인 예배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인 만남으로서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앞서 어제 보았던 말씀에 보면 23절 말씀에 참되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리는 때가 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때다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때라고 말하는 영과 진리로의 예배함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됨을 알아볼 수 있을 만큼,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사실을 내가 기쁨으로 감격으로 받아서 사람들에게 외치고 증언할 수 있을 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로 인격적으로 경험하여 아는 이 은혜를 누리는 자로서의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단지 예배에 참석하고 그래서 한 시간 예배 드리고 집에 돌아간다, 이런 어떤 우리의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 속에서 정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으며 그분의 음성을 내가 직접 듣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내 마음이 새로워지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탄식과 슬픔의 문제가 그 말씀 안에서 해결되어지는 은혜를 이 여인은 경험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을 고치셨다거나 이 여인의 삶에 기적을 행하셨다거나 어떤 특별한 어떤 그런 일을 행하신 예가 없습니다. 그저 예수님은 이 여인의 속내를 들여다보시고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누구보다도 잘 알아주신 거죠. 그리고 이 여인 또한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인격적인 만남 아닙니까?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알게 되어지는 은혜의 현장. 여러분, 우리가 예배 현장에서 내가 예수님께 발견되어지고 그래서 내 연약함과 추함과 그 모든 사람들 앞에 꺼낼 수 없는 모든 것까지를 다 꺼낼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은혜 앞에서의 나의 드러남, 그리고 그 은혜를 그런 연약함 가운데서도 우리를 만져주시는, 회복시켜주시는, 기쁨을 되찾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릴 때 우리는 예배자로서의 삶을 온전히 누림으로 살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서 예수 앞에 내가 발견되어지고 내가 예수님을 깊이 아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시기를, 그래서 기쁨을 누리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예수님은 사실 이 기쁨을 위해서, 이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의 기쁨을 위해서 사람들이 기꺼이 찾지 않는 곳으로 나아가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이와 같은 모습을 또 한 번 재현하십니다. 43절 말씀에 보면 이틀 뒤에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갈릴리는 어떤 사람들이 있다고 부연 설명합니까? 44절에 보면 고향에서 존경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환영받지 못하는 곳으로 가신 겁니다.
예수님이 계셨던 곳 사마리아 땅이 애초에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유대인이라면 기꺼이 들어가지 않는 곳을 예수님께서 침투하듯 들어가신 것이라면 지금 갈릴리로 가시는 예수님의 발걸음 역시 사람들이 환영하지 않는 곳, 지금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열광하고 있는 그곳을 떠나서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원하는 사람들 곁을 떠나서 자신을 환영하지 않는 사람들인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계신 것 아닙니까? 무엇 때문에 예수님 또다시 그 발걸음을 환영받지 못하는 그곳으로 발걸음을 옮겨가십니까? 거기엔 또 다른 한 사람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의 신하입니다. 이 왕의 신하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가버나움에서 가나로 왔습니다. 이 거리를 따지면 거리상 약 30km 정도가 됩니다. 차로 가면 1시간 이내에 도달할 수 있는 거리이지만 그 당시 험한 길이나 혹은 또 걸어서 혹은 동물을 수단으로 해서 이동한다는 것을 따져보면 쉽게 올 수 있는 그런 거리는 아니었죠. 반나절 이상이 걸렸을 겁니다. 이 아비는 예수님이 거기 계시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들의 질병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왔습니다. 큰 슬픔과 탄식을 가지고 나오죠. 그렇게 어렵사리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자신의 문제를 꺼내어 보입니다. 선생님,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주십시오라고 간청합니다. 47절에 보면 애원하였다고 말합니다. 여기 애원하였다라는 말은 계속해서 간구함을 지속적으로 보이는 어떤 행동을 표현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미완료 시제, 시제로 보면 미완료 시제인데 예수님이 그렇게 해주실 때까지 계속 청하고 부탁하고 간청하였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애원하였다라는 말로 쓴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래, 내가 함께 가자. 얼마나 힘든 길, 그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여기까지 왔냐. 내가 함께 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50절 말씀에 보면 돌아가라 라고 말합니다. 돌아가라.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돌아가라. 내 아들이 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셨죠. 반응이 재밌습니다. 그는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뭐 했습니까? 믿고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제일 먼저 보이는 반응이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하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여기는 게 일반적입니다. 구약에 그런 인물이 있지 않습니까? 나아만 장군이 선지자를 찾아갔을 때 그의 문둥병에 대해서 요단강에 몸을 씻으라고 했을 때 그가 이것을 수치스럽게 여기고 모멸감을 갖고 하지 않으려고 했던 그런 사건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믿음으로 순종하고 반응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별히 이런 질병과 질환의 문제에 관하여서 예수님이 기적을 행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나아간 사람에게는 더더욱 그렇겠죠. 그런데 오늘 이 왕의 신하가 보인 태도는요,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뭐 했습니까? 믿었습니다. 그리고 믿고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이걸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배입니다. 역시 예배입니다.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을 예배 현장에서 만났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왕의 신하 역시도 예배 현장에 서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교에서는, 캐톨릭에서는 미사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라틴어입니다. 그 미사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듣고 나가다라는 그런 뜻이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배라고 하는 것을 원래 정의할 때는 어떤 것까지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내가 믿어 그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삶의 현장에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까지가 예배라고 생각했던 것이 어떤 신앙의 큰 맥락에서 보자면 예배의 정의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그래서 그 말씀에 여러분 아멘 하셨다면 축도가 끝나고 성전을 나아갈 때 예배가 끝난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고 이 말씀이 내게 이루어질 줄로 마음 가운데 믿었다면 이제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발걸음을 삶의 현장으로 옮겨서 그곳에서 행하신 주님의 말씀이 성취됨을 경험하는 것, 여러분 여기까지가 예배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가 그런 예배로 가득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위로하십니다. 또 소망도 주십니다. 주님이 수가성 우물가 여인에게 행하셨던 것처럼, 왕의 신하에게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슬픔과 탄식이 변하여 기쁨되게 하실 만한 일들을 주님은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와 같은 예비된 주님의 은혜가 내 것 되게 하기까지 우리가 오늘 예배 현장에서 말씀으로 이것을 들었다면 이제 믿고 나아가야죠. 믿고 나아가는 그곳에 무엇이 있습니까? 기쁨이 있습니다. 슬픔이 변하여 노래가 되게 하시고 탄식이 변하여 찬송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51절 말씀에 보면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종들이 마중 나와 그 아이가 살았다 보고합니다. 도중이지요. 가는 길가에서 이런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없는 때였습니다. 무언가 구체적인 현상이 보이지 않는 때였습니다. 그러나 믿고 돌아가는 그 길에 주님의 행하신 일들을 보았다면 오늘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결국 이와 같은 주님의 기쁨의 회복을 통해서 이 가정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됩니까? 그와 그의 온 집안이 함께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기쁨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예배가 가지고 있는 확장성입니다. 수가성 우물가 여인, 그 한 사람 개인이 체험한 그런 예배 현장에서의 기쁨의 회복은 온 성읍에 있는 사람들의 기쁨으로 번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왕의 신하 역시도 그 믿음을 통해서 주님이 회복시키신 기쁨의 고백을 가지고 가정에 돌아가 온 집안이 함께 예수를 믿는 은혜 현장 가운데 함께 서는 모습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보이신 표징, 그것은 단지 우리의 슬픔이 기쁨 되게 하는 어떤 현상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슬픔이 기쁨 되게 하시는 바로 그 예배 현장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시고 이를 통해 우리가 함께 믿음의 반석에 세우시기까지 주님은 오늘도 신실함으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 여러분의 이 예배가 이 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정과 일터와 모든 삶의 시간 속에서 주의 행하심을 경험하는 은혜의 역사로 드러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슬픔과 탄식이 변하여 기쁨 되게 하시기까지 예배 현장 가운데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슬픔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남편 혹은 아내 혹은 자녀 혹은 직장에서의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혹은 교우들과의 관계, 여러 가지 삶에 감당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 우리는 때로 이 모든 것들 때문에 슬픔에 잠기거나 혹은 괴로워하거나 아파하거나 탄식하거나 조마조마한 삶을 삽니다. 근심하며 살기도 합니다. 주님, 이와 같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오늘 이곳에서 드려지는 짧은 시간의 예배로 예배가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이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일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경험하기를 원하며 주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주님께서 행하신 그 약속에 있는 말씀이 성취되어짐의 역사를 표징으로, 권능으로, 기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선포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주님 나라의 거룩한 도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 일을 이루시기까지 오늘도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